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추밭에 냉이 뜯으러 왔습니다. 여기 풀 사이사이에 보면 여기 냉이가 있습니다. 요 풀 사이에 보면 여기가 많죠. 요 냉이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. 이 냉이는 옛날에 반찬 없고 할 때, 겨울에 반찬 없고 할 때 이것까지 된장국기를 먹고 무치 먹고 삶아 먹고, 아, 이게 진짜로 이거 가지고 겨울을 반찬 없을 때 진짜로 많이 먹었던 이 냉이입니다. 와, 여기도 많죠. 여기도 있고 여기는 좀 바글바글 하네요. 근데 여기까지 그 꽃이 핀 것도 있고 안 핀 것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. 근데 이거는 할 그게 뜯어가지고 그게 많습니다. 할 일이 많습니다. 일일이 다 씻어야 되고 일일이 다 따다모야 되고 진짜 일거리가 많은 게 이게 냉입니다. 그런데 지금 냉이가 좀 더 그 땅이 안 얼어서 이게 지금은 이 수확이 됩니다. 땅이 얼어버리면 수확하기 힘든데 땅이 안 얼었기 때문에 지금 수확이 가능해요. 이거는 냉이는 없는 데는 거의 없고 이게 나는 곳에만 이게 군락지를 이룹니다. 잘 보지 않으면 냉이를 찾을 수가 없어요. 땅에 딱 붙어 가지고 여기 갈색인데 이거 삶으면 이 파라이 됩니다. 삶으면 파라이 돼요. 여기 이제 냉이 군락지죠. 여기 있죠. 여기 보면 냉이 군락지가 있지 않습니까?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여기 진짜 냉이가 많은 곳입니다. 옛날에는 이게 한 바구니 뜯으려 그러면 많이 돌아다녀야 되는데 요즘에는 냉이 있는 곳 반만 찾으면 냉이를 한 자루 금방 뜯어요.
여기 많죠, 냉이가. 근데 작은 거는 두고 좀 손 들 만한 거, 큰 거, 뿌리가 내려지가 있는 거, 이것만 뜯으면 됩니다. 요렇게 냉이를 다 다담았습니다. 요게 냉이입니다. 냉이. 여기 이제 다 씻고 나니까 이렇게 되죠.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